연습문제 백삼십 번 한현수님입니다. 한현, 한현수님은 삼월 십일일, 삼월 십팔일 양일간 내원하셨고요. 삼월 십일일 날 내원하실 때 잇몸 부위에 염증이 생겼는지 볼록하게 부어있는 것 같아서 어금니 부위가 붓고 아파요 라고 하는 씨씨를 가지고 내원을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삼십칠 번에 관해서 네, 케이 공사 점 칠 근단에 염증이 있다 라고 진단이 되었고요. 당일날 전달마취 하에 아이엔디, 네, 치조농양까지, 치조부까지 절개하면서 발수를 함께 진행을 했다라고 진행이 되어져 있네요. 이럴 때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는 건, 어, 외과적 처치인 아이엔디, 구강내 소염 수술과 보존적 처치인 근관치료의 발수를 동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죠. 우리 기존의 수업 시간에 배우신 것처럼, 어, incision and drainage라는 행위를 명확하게 했다면 각각 백 퍼센트씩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과와 근관 치료를 각각 청구하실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삼월 십일일 날 외과적 처치인 구강내 소염 수술과 근관 치료의 처치인 발수와 네, 와동의 형성, 그 다음에 확대를 같이 진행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일일 날, 삼월 십팔일 날 다시 내원하셔서 삼십칠 번 동일 치아에 관해서 어, 확대와 성형을 함께 진행을 하시고 irrigation을 하시고 근관장 측정 검사를 했다라고 하는 차트의 기록을 보고 저희가 하나씩 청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현수님에 관련된 정보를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요. 삼월 십일일 날짜 확인하시고요. 해당 치아인 삼십칠 번에 관해서 치식을 누르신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외과를 먼저 누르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근관치료를 먼저 누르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차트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이엔디 구강내 소염수술이라고 하는 걸 저희가 하는데 아시다시피 구강내 소염수술은 어느 부위까지 절개를 했느냐에 따라서 가나다로 나뉩니다. 그런데 여기 자주 하는 치료에는 구강내 소염수술 가밖에 없네요. 그래서 외과 원으로 가시면 소염술 구강내 나가 있습니다. 치조농양 또는 구개농양까지를 됐을 때 구강내 소염수술 나를 누르게 되는데 구강내 소염수술 나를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리도케인 저기 전달마취 하에 진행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하악에 하치조신경 전달마취 리도케인 one 앰플 에프디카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창으로 다시 가셔서 네, 해당 치아 삼십칠 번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근관 치료인 발수를 저희가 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발수 진행하시는 거 보시면 되고요. 어, 이미 여기에서 저희가 마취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별도로 마취는 추가하지 않을 거고요. 엑스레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네, 한 장 확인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와동 형성 근관의 확대인데 우리 차트에 가만히 보시면 확대는 있지만 어떻게 해요? 성형은 없습니다. 그래서 성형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근관의 성형은 삭제를 하겠고요. 그 다음에 barbed broach 청구를 하시는데 어, 문제는 여기 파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파일을 보실 때 일련의 과정 중에 한 번만 청구를 할 수 있고 NiTi file과 hand file은 둘 중에 하나만 청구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 지금 여기 NiTi file을 썼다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hand file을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트 마지막 줄에 있는 irrigation은 발수와 동시에 산정할 수 없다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했지만 차트에 기록이 되어 있지만 청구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일일 날 한현수님 초진으로 두고 네, 발수 쓰리 canal에 관련된 행위와 그 다음에 구강내 소염수술, 나에 관련된 행위를 청구해서 총 진료비 팔만 팔천구백칠십 원, 본인 부담금 이만 육천육백 원을 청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팔일로 다시 가셔서 해당 동치아 삼십칠 번을 클릭하시고요. 이번에는 근관의 확대를 진행하셨죠. 근관의 확대와 근관의 성형, 근관의 세척 함께 진행하셨는데 여기 차트에 보면 파일을 함께 동반했다라고 했지만 우리 이미 십일 일 날 파일을 청구를 하셨기 때문에 별도로 산정하실 수가 없고요. 추가 행위에 관해서 뭐가 있어요? 근관장 측정 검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 근관장 측정 검사를 엑스레이로 촬영했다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치근단 촬영 판독료를 별도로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디지털이니까 필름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현수님의 십팔 일 날 재진으로 두고 삼십칠 번 해당 치아에 관해서 총 진료비 오만 오천백육십 원, 그다음 본인 부담금 만 육천오백 원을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